야스에 대한 판타지가 있어, 니들은? 스트레스는 뭐야? 아, 막 바닥에 처박혔는데 그 바닥에 촉수 홀롤롤롤롤 릴랄로 스토리. 저는 현관합체만 아니면은 아, 야, 매운맛을 좀 올려야 되나? 매운맛 한 게 없는데. 매운맛? 내일 당장 만들까? <laughs> 오늘 당장 만들자고요? 그럴까? 뭐 만들까? 야스? 야스에 대한 판타지가 있어, 니들은? 정말 개뜬금없죠, 그쵸? 스트레스는 뭐야? 검색해봐야겠다. 불고기? 뭔데 이게? 불고기가 뭐야? 아, 태그 마인드 컨트롤. 야! 태그 마인드 컨트롤이 그게 무슨 말이니, 얘들아. 아니, 약간 뭐라 그래야지? 나 개인적으로 그건 있긴 해. 약간 히토미에 꼴리는 태그가 너희들은 항상 검색하는 태그가 있어? 빅바스. <laughs> 야, 무슨 말이니? 아니, 근데 내 생각에는 얘들아, 나는 꼴림의 기준이 딱히 막 그렇게까지 정해져 있지 않단 말이지. 그러니까 뭔가 딱 봤을 때 꼴린다 하면은 꼴리는 거임. 아, 진짜 구라안치고 잡식이야. 아, 개인적으로 저는 좀 센 걸 좋아하긴 해요. 저는 너무 소프트한 건 별로야. <laughs> 너무 소프트한 건 별로야.
Female furry 같은 거는 말하면 안 되겠죠.
그게 무슨 소리니? 야, 스노프도 나가라. 야, 고어도 나가라. 나 그거 있어. 촉수물이랑 보통 마인드 브레이크랑 보통 같이 섞여 있던데? 아닌 것도 많다고요? 시노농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뭘 봐? <laughs> 뭘 봐? 뭐. 아, 중세 판타지? 그것보다는 약간 그거에 많던데요. 그 던전에 들어가가지고 중세 판타지 쪽이긴 하지. 어떻게 보면 던전 같은 것도. 예, 던전 그런 데 들어가가지고 이제 삐끗해가지고 이제 딱 이제 뭔가에 딱 잡아먹혔는데, 예를 들어서 그런 것도 있던데. 막 바닥에 처박혔는데 그 바닥에 모시갱이 괴물들이 살아가지고 모시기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 촉수 홀롤롤롤롤 릴랄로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니, 저는 잘 모르는데 그런 게 있대.
아니, 심연이라니요. 저는 전혀 1도 모르는 완전 짱 응애 응애 라가지고 저는 전혀 이런 걸 보지 못하고요. 아무런 히토미 태그라는 것도 잘 모르고 그래요. 아, 저요? 그림체 스토리? 아이, 당연히 그림체지! 예, 아니, 스토리는 하나의 그냥 요소이지. 여러분들, 하나의 요소예요. 그림체가 이제, 야, 그림체가 압승이야, 진짜. 구라안치고. 이게 여러분들, 스토리, 저는 상관합체만 아니면은 솔직히 상관없다고 봐. 아니야, 얘들아. 아니, 근데 스토리가 안 좋으면 식긴 해. 스토리가 안 좋으면 식긴 한데요. 일단 그림체가 먼저긴 해. 얘들아, 여러분들 솔직히 말하면 사람을 만날 때도 안 본다고 돼 하지만 어쨌든 그 외모가 먼저 눈에 보이잖아요. 여러분들은 표지 보고 고르세요? 안 고르세요? 표지 보고 고르잖아. 표지가 일단 꼴려야지 이게 보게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표지가 꼴려야 되는데 표지의 중심점 뭐야? 제목? 아니야. 제목 씨발 솔직히 할 바야. 어쨌든 막 어쩌고 저쩌고를 뭐 해봤습니다. 막 이게. 근데 그런 거 알 바는 아니고 일단 그림체가 씨 맛있다 하면서 딱 이제 봐야지, 여러분들. 야, 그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야, 눈다농도 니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모델 그림체 때문이잖아요. 솔직히 똑같은 사람인데 시노농이랑 제가 뭐 다르게 행동했습니까? 만말 추 아닙니까? 이거 개추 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누구 맘대로 같은 사람이냐고요? 여기하고 같은 사람인데요. 19금 걸어야 되지 않냐고요? 다 했어. 아, 유튜브가 다 뽑았다. <laughs> 아, 유튜브가 다 뽑았다. 끝. 아, 유튜브가 다 뽑았어.